바람을 피워놓고 어, 내가 이제 대처를 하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꼭 인지해야 될 첫 번째 뭐냐면 그러든지 말든지야.
네. 음. 음.
그러든지 말든지.
그러니까 무시하면서 너무 반응하지 않는 태도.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든지 말든지 뭐냐면 어, 그 남편의 그 언행에 대한 거야.
음, 음. 일거수일투족에 반응하지 않는 거?
어, 일거수일투족인데 언행, 말과 행동, 남편의 말과 행동에 휘둘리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런 거? 네. 언행에. 음. 네. 어.
남편이 어떤 얘기를 했다 그래서 거기에 혹해가지고 넘어가지 마라.
네.
내가 내 눈으로 바람이 정리된 게 확인이 되지 않는 한은 아무 의미가 없다.
음. 그쵸.
이 사람이 아무리 달콤한 말을 하든 협박을 하든 이혼하자고 하든 또는 뭐, 어, 상간녀가 끝났다고 아무리 하든 무슨 말, 어떤 행동, 일찍 일찍 들어오든 폭력을 쓰든 뭐 울든 뭐 <laughs> 반성문을 쓰든 이런 거 하든 게 이 사람이 하는 말과 행동에는 의미가 없다.
음. 네. 음. 음. 네.
내 눈으로 끝난 게 확인이 돼야 되는 거거든.
네.
내가 내 눈으로 이 불륜이 정리된 게 확인되기 전까지는 절대로 어, 그 내가 가, 가고 있는 현재 그 루트, 그 방향을 절대로 어, 흐트러뜨리지 마라.
음. 네. 네. 그러지 말라.
그 매뉴얼대로 쭉 가시라는 얘기지.
그쵸, 그쵸.